티뉴야, 나 좋아하는 티 너무 내지 마라.
구하는 거 아닌가요?
주소 주세요. 바로 갑니다.
바로 온다고? 다시 꾸버리 존버하냐고요? 아, 모르겠네.
안녕. 할롱. 꾸티뉴야 왔어? 실직했다고? 왜 실업자가 됐어? 봉주리가 완쳤다고요? 자, 상찬아, 내가 실직했으면 내가 일자리 구해놓을게. 안녕하세요. 매니저 필요하신가요?
선비 안녕. 매니저 필요하냐고요? 네! 여기서 매니저 좀 일 좀 봐주세요.
매니저 필요하시면 직원 보내드리겠습니다.
무슨 직원이요? 매니저 필요해요, 해요. 너 매니저 엔터 차렸어?
서비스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무슨 직원? 매니저
꾸매니저! 꾸매니저! 일 구했다. 괜찮아. 괜찮아. 실직해도 돼. 어디 갔어, 이 새끼.
공짜 얼마예요? 첫 이용료는 무료인가요? 아유씨, 나가버렸네. 첫 이용료가 공짜인지 뭔지를 말을 해줘야지, 씨. 그래, 티뉴야. 아, 진짜 니네 왜 그래, 진짜. 매니저님 뭐 지금 딱히 할 거 없으신 거예요? 주소 달라고? 아니, 실제로 오는 거야? 야, 실제로 오는 거임? 마크 안 했니?
하.
아, 매니저님 괜찮으세요?
임 물음표.
아니, 매니저가 왜 반말을 함?
주보리 의상 뭐야?
아니, 왜 매니저가 반말을 하냐고. 존댓말 해야지. 매니저님 집안일 되시냐고요.
안 할게요 냥.
그런 게 어딨어요.
꼰대네 키읔키읔.
아니, 그러면 <laughs> 이거 소개해준 사람한테 책임지라고 할 거예요. 사장 나와!
사주
매니저 일할 때 정장 입고 오세요. 수트 입고 와서 집안일 하세요. 아니, 무슨 매니저를 수트를 사줘가지고 입혀서 저기를 해야 돼? 그건 좀 그러면 아니, 사주는 것까진 좀 빡세니까 그냥 그러면 깔끔한 걸로 입고 오세요. 청바지는 안 돼. 아니, 뭐 복지 아직 입사 1일차에 뭔 복지 타령이야, 이씨. 깔끔한 걸로.
톰 브라운으로 해주세요.
아니, 이거 완전 이거 남매 사기단 아니야. 뭔 톰 브라운이야.
동물, 바보리님 5개.
나한테 사기치려고 너희 짝짝꿍한 거지. 제 매니저로 말할 것 같으면 우선은 수트 입고 출근을 해가지고 나를 잠에서 일어나십시오, 일어나십시오 한 다음에 깨우고 브런치를 준비해야 돼. 브런치 빵이랑 이제 계란 오믈렛이랑.
브런치 말고 후려쳐 드릴 순 있는데.
아니, 후려치는 거 말고 브런치 해달라고요, 꾸티뉴 씨.
잠에서 깨서 첫 끼 국밥 드시지 않나요?
아니, 저 브런치 먹어요. 요즘 브런치랑 샐러드밖에 안 먹어가지고. 그 다음에 드립커피 손수 내려주셔야 돼요. 원두를 직접 구해가지고 이제 인스턴트 못 먹거든요. 알러지 있어서. 그래서 손수 내린 드립커피를 해주신 다음에,
원두 말고 원투로 후려쳐 드릴게요.
아니, 원투 후려치는 거 말고 우선 빨래랑 청소는 기본 사항이에요, 티뉴님.
가능하시겠어요? 이거 약간 호텔에서 나올 만큼 뭔가 좀 클래식 재즈 음악 이런 거 그런 거 항상 틀어놔 주셔야 되거든요.
EDM은 가능한데.
아니 씨, 저기 그 EDM은 페스티벌에서 트시고요.
아침에 눈 떴는데 앞치마만 입고 있는 매니저 원하시나요?
아이, 네? 시간 날 때 뒷방에서 계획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.
이렇게 일이 많은데 당연히 급여는 빵빵하겠죠?
급여 빵빵하지, 씨. 급여 빵빵하지. 이게 급여가 처음에는 빵빵 0원으로 시작하는데 원래 서비스직은 하시는 거 보고서는 급여를 드려야 돼요.
5. 예 물음.
처음부터 좀 이렇게 정해드리기가.
숙식 제공해 주시나요?
네? 숙식이요? 같이 살자는 거야, 뭐야? 같이 살자는 거예요, 지금? 아니, 숙소는 현관에서 신발장 앞에서 텐트 치는 거 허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 물음표.
호아, 님 별풍선 10개 년.
주보리가 면접 보는데 머슴을 구한다고요?
누나.
주보리 메모장 봐봐. 수트 입고 출근.
구릴 때 와야 되잖아. 근데 너 내 주소 알지 않냐?
잠에서 깨운 후 브런치 준비. 현관에서 텐트 허용해드림? 아니 이게 뭐야? 아니 매니저 출근시켜?
보리는 지금 남편 찾는 중.
아니 맘에 들어?
어떡해요? 그냥 큰 선.
아니 맘에 들어?
마음에 드냐고? 아니 뭐 좀 써봐야 마음에 드는지는 알겠지만 우선 마인드가 괜찮은 것 같아. 우선 여기 있는 게 다 된대.
그래 일단 한번 써봐. 한번 써보고.
그래, 한번 써보고 내가 얘기해볼게. 임 사장 고마워. <laughs> 아니, 나는 매니저 필요하다길래 난 선비가 매니저 해주나 했는데. 그러지 말고.
사장님이 꼰대네요.
아이, 꼰대 아니야. 나 MZ야, MZ.
MZ 이질.
티뉴씨, 나 MZ야.
MZ.
아니, 전담 집에서 안 되지. 전담 안 돼. 타르 분자가 집에 벽지에 붙으면 어떡해.
생각 좀 해볼게요.
아니, 아까는 그냥 바로 온다고 했잖아. 뭐 이제 와서 생각 타령이야. 왜 지금 튕기는 척 하는 거야? 왜 튕기는 척해? 그냥 한다고 해. 시간 날 때 한번 해보자고.
질.
질이 아니고 너는 내 매니저로 오는 순간 그 저기 뭐야 그 저기 뭐야 그 뭐지? 말버릇부터 내가 따끔하게 아주 고쳐주겠어. 혼쭐 날 준비하고 와. <laughs> 펫 구하는 거 같아? <laughs> 근데 티니 오면 재밌겠다.
오늘 스크림 잘해줘 보리.
알았어. 근데 스크림 할 때도 티뉴가 옆에서 좀 알려줄 수도 있잖아. 그런 건 진짜 좋은 거 같은데? 티뉴야, 카톡행. 크크크크. 재밌겠다. 카톡해? 영어로?
카톡에 물음표. 지금 할게.
아니 언제 올 건지 한번 하자고. 나를 <laughs> 잡아보자고. 아, 진짜 티뉴야, 나 좋아하는 티 너무 내지 마라. 아, 진짜 미치겠네. 어떡해. 민창기, 꾸티뉴, 하.
민창기?
곡물, 바보리님 5개 나이스. 보리야.
꾸티뉴?
창기형한테 경쟁자 생겼다고 뻐꾸기 날리고 올게.
씨. 다시 꾸버리 존버하냐고요? 아, 모르겠네. 민창기가 또 섭섭해할 수도 있는데.
보리야. 아까의 앞치마만 입고 있어야 할 때 입볼이 올라간 거 해명해주세요.
내가 언제, 나 그런 거에 꼬리 올라가는 사람 아니야. 그런 거 별 관심이 없어 나는. 근데 그런 <laughs> 얘기하면은 자꾸, 아니 그런 이야기를 자꾸 하면은 그게 나는 생각을 안 했는데 말이야. 생각을 안 했는데 그런 얘기를 자꾸 하니까는 <laughs> 상상 안 했어. 그냥 이 상황이 재밌어서 웃음이 나오는 건데. 볼 빨개진 게 아니고 원래 볼터치 한 건데요. 볼터치 그냥 한 건데요. 뭐가 매운데 대체. 뭐가 매운데. 여러분 그러면.